아, 씨, 미치겠네 이거 진짜. 어? 미지 소개. 아, 예. 인사 오지게 바뀌었습니다. 아, 저는요 그 체대 나왔고요. 요즘에 전업투자자로 활동하고 있는 이태원이라고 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아, 차는 어디다 대셨어요? 네. 뭐야, 설마 뚜벅초세요? 아, 나 진짜. 아, 제가 갈 때는 확실하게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이번에 코인이 대박 나가지고 테슬라를 한 대 샀거든요. 테슬라가 기가 막혀요. 이 자율주행이라는 게 저희 이제 그 뒷좌석에서 맥주 이제 홀짝홀짝 마시고 있으면 바로 그냥 차가 집까지 데려다 준다. 약간 이런 컨셉인 거죠. 예. 아, 참. 식사하시죠, 식사. 어, 저는 다 골랐거든요. 네, 하나 고르세요. 네. 아, 미치겠네 이거 진짜. 이씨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어. 아, 이 뭐하냐, 스바. 야, 니 그 비트토렌트 빼라고. 아니, 야, 오늘 도지데이라고 했어, 안 했어? 도지 지금 달까지 가게 생겼다고. 야, 그러니까 그거 저 비토 다 빼고 지금 나 바빠. 그러니까 그 네 새끼들하고 저기 저기 식구들 있잖아. 그 오십씩 넣으라 그래. 어, 세 시 십오 분까지. 알지? 어, 야, 안 넣으면 좆된다. 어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. 사실은 제가 지금 나올 상황이 아니에요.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이게 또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게 또 코인 시장이거든요. 아, 식사, 식사 고르셨어요? 안 고르셨으면 제가 그냥 골라드릴게요. 네. 저기요? 예. 저희 그냥 이거 그 샐러드하고 이렇게 뭐 저 후식까지 나오는 거 있잖아요. 뭐 세트 메뉴 없어요? 아, 그러면은 그, 그 적당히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한 두 개 주세요. 예, 예. 아, 미치겠네. 이거 진짜 계속 떨어지네. 아, 씨. 혹시 그 코인 아세요? 코인 하세요? 그러면은 지금 업비트 깔아보세요. 업비트랑 케이뱅크 혹시 있으세요? 그거만 있으면 지금 바로 할 수 있거든요. 아니, 이게 지금 도지가 지금 미쳤어요. 지금 제가 만약에 오늘 시드 혹시 얼마 있으세요? 백만 원? 백만 원 바로 오늘 천만 원. 저랑 오늘 소개팅 한다? 얻을 수 있는 거 바로 다 얻게 해드리겠습니다. 저만 따라오세요. 제가 지금 요즘에 작전을 하고 있는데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. 아씨, 계속 떨어지네. 이거 진짜 미치겠네. 잠깐만. 야, 야, 이거 왜 렉 먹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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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손절 쳐야 돼. 야! 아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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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! 방금 십억 잃었어요. 아. 나가시죠. 저희, 저희 주문, 주문 쳐주세요. 나가시죠, 그냥. 아.